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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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다섯 번째 수업이었습니까? 네 번째 수업이었습니까? 다섯 번째 수업이었죠. 자, 이번 학기 교수님하고 거꾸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해보니까 자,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것이 좀 좋았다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냥 다른 애들이랑 이렇게 같이 시험 보고 활동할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
저는 일단 유튜브를 보는 거 자체가 요즘에 애들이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그거를 수업을 유튜브로 한다는 자체가 신박하고 관심이 일단 가고 그리고 일단 다 아는 내용을 같이 토론하면서 얘기를 하는 수업이니까 기억에도 잘 남는 것 같아요.
유튜브 보는 거는 뭐 힘들거나 귀찮거나 좀 그러지 않았습니까? 괜찮았나요?
네, 그러지는 않았어요.
몇 번 정도 봤어요, 평균?
3번 정도.
3번 정도?
전 두 번.
2번 정도. 자, 유튜브를 보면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수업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 앞에서 일방적으로 가르쳐주면 학생들은 일방적으로 전체가 같이 수업을 듣는 그런 수업 방식인데, 거꾸로 학습법은 미리 예습을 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효과 면에서 좀 어떤 것 같아요?
예습이랑 복습을 같이 하는 느낌? 기억에 잘 남아요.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저도 똑, 음.
그렇습니까? 일방적인 수업과 또 이 거꾸로 수업을 했을 때 기억에 남는 정도가 좀 몇 점 정도 주고 싶습니까?
일반 수업은 한 복습을 안 했을 때 그냥 수업만 들었을 때는 한 50점? 40점에서 50점 정도고 이 거꾸로 학습법은 한 7, 80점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저는 80점, 90점.
100점은 안 돼요? <laughs>
기억력이 <laughs>
아, 머리가 그렇게 좋진 않아서.
쪽지 시험 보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은 것 같아요.
좋긴 좋은데 항상 100점 못 맞을까 봐 약간 두렵되는.
아, 시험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감이 있는 거죠. 그죠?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처럼 그룹으로 같이 했을 때는 어때? 어떤 것 같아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오늘 그룹으로 했던 거를 좀 평가해 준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배웠던 거 애들이랑 서로 얘기하면서 한 번 더 복습하고 또 시험도 보고 그래서 저번에 혼자서 쪽지 시험 친 것보다 훨씬 재밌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애들이 다 모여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시끄러운 정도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혼자 시험 볼 때보다 애들이랑 같이 시험 보는 게 더 이해도 잘 되고 더 공부 잘 되는 느낌 들었어요.
그렇죠.
네.
그동안 했던 학습법하고 교수님이 지금 하고 있는 거하고는 좀 차별성이 있다라고 생각되죠?
네.
뭔가 다르죠?
네.
네.
예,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교수법이 더 훨씬 낫다라고 생각하세요?
어, 즉, 거꾸로 복습법이 아직 적응은 되지는 못했지만 더 효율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거꾸로 학습법 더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본 결과 좀 여러분 평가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재밌었어요.
저도 괜찮다 생각해요.
혹시 고칠 점 무엇이 있을까요?
고칠 점이 있나요?
아직 적응을 하고 있어서 고칠 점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앞으로 이렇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아이디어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이디어?
앞으로도 이렇게 각자 개인 쪽지 시험 말고 그룹 쪽지 시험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훨씬 낫죠?
네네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